오늘의 게임은 바로 이 게임입니다. 바로 꿈과 꿈의 꿈의 꿈속의 세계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다 읽은 뒤 시작. 항상 나 추천. 진짜 버그 쓰는 건 비그 쓰는 걸 효. 발판 한 번씩만 누르기. 일 인 시 안시 스토리가 섞일 수 있습니다. 일 인용 탈출의 민점 기억해주세요. 모험모드 꼭 눌러요. 발판을 꼭 밟아주세요. 시작해보겠습니다. 걸어갑니다. 어두운 복도. 너무 어두운걸? 두 번째, 유리미로. 유리미로라고? 미로 공중. 방송 중인 분들은 크리에이티브 모드가 가능합니다. 뭐예요? 아, 이거 막혀있어. 씨. 잠깐만, 다시 가봐. 저 뭐 본 거 같아. 본 거 같아요. 미로 고포조 방송 중인 분들은 크리에이티브 모드가 가능합니다. 크리에이티브 모드 할게요. 그럼 갈게요. 여기다. 여기네. 실패 과거의 인간. 어, 어지러워. 여기 꿈과 세계구나. 어떻게 알았어? 뭐, 뭐, 뭐? 너 누구야? 여기까지 어떻게 속는 사람이 더는 없었는데. 꿈을 그냥 버릴 수 없어. 어떻게 한 거야? 꿈이 생기는 건가 버릴 수 없어. 어차피 꿈속이니까. 이상한 소리 마. 여기 빨리 우리 집으로 따스 뽑고 있고 노래 지르 노래가 흘러나오는 우리 집으로 가고 싶다고. 쟤 누구야? 없어? 여기 가고 하는 거야? 사는 거야? 사. 아리마의 카고. 거리 마치 아리마가 이렇게 된 거구나.
맞네. 오. 따스하게 얼, 눈 얼굴 따스한 분위기 행복해 보여요. 선생님 오랜만이구나, 아리마. 저, 자, 저 피곤해서 들어가 볼게요. 휴. 그리고 시험 맞춰서 엄마한테 어떻게 말하지? 그냥 어디론가 떠나고 싶어. 어디로 떠나가 싶다고 했지? 내가 도와, 도와줄게. 날 따라와. 아니면 아빠랑 엄마랑 친구들은요? 너가 없었던 아이가 되는 거지. 자, 갈 거지? 시, 싫어요. 안 갈 거예요. 시험도 잘 볼게요. 데려가지 마세요. 어, 말을 안 들어. 가기 싫어요. 저 엄마한테 작별 인사해야지. 꿈이잖아요. 꿈이 진짜면 안 되는 거잖아요. 와, 재밌다 이거. 재밌어요, 여러분들. 이거 읽어보세요 다. 안 말할 거니까. 음. 비상사태, 비상사태. 보안 알림, 비상사태, 비상사태. 시험체 도주. 싫어, 도망칠 거야. 네. 출발하겠습니다. 다시 태어난 건가? 엄마, 아빠는? 아니면 엄마. 여보, 이러지 마요. 어, 음, 엄마? 이게 뭔데? 그게 나랑, 아니마. 다시 꿈과 세계로 가면 날 알, 알아봐 줄까? 짜짜, 제발로 다시 왔네. 행복했던 때를 그대로 보는 거예요. 과거. 그리고 꿈을 살게요. 저를 쓰려고 했는데. 여기까지? 과거를 볼 수 있는 거죠? 물론이지. 따단. 이걸 해야겠어. 볼 수 있도록. 응? 오. 기억. 오. 기억 저장소. 이 세상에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곳. 이, 이 세계는 유일하게 색이 있는 곳이야.
거기 때 있는 거야. 그렇지. 기억하고 있어. 사실 난 알고 있었어, 마이마. 니가 사랑해. 끝. 끔찍한 죽음. 음. 이렇게 돼 있고요. 마지막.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냥 없어. 오, 같이 가. 별로 함부로 만지면 안 되는데. 넷. 그냥 한, 아, 아홉 개. 나 아리마. 와우, 내 속이가 놀랐네. 나를 기억에 요정하야. 이렇게 있네요. 같은 언니. 거짓말쟁이. 응? 네. 이거 다 읽기가 너무 어려워요. 끌받아. 짜잔. 뭐 탈출해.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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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아니요. 빨리 도망치자. 아니, 난 이미 틀렸어. 하지 말라고 가라고. 그렇죠. 널 죽고 죽지 말라. 그러니까 날 위해 도망쳐. 제발 도 가라고. 이, 이 바보야. 모험모드. 순간이동. 이상한 일 없어서 주의사항은 대체 뭐야? 아니 말라면 어차피 죽을 거야. 기다려도 해봐야지. 점점 던진. 조각 볼을 창밖으로 던진다. 으악, 진짜잖아. 뭐야, 파랑이구나. 이란님과 아니마는요, 글쎄. 같이 자르느냐? 그째 나님은 어딘가 풀연이 갔어. 현실세계로 나왔을 거야. 현실세계 없는 아리마는. 꿈속에서 여행을 쉬면 될 거고. 못 나온 사람도 같이. 싫어하는데 갑자기. 여보세요, 이반. 여한님. 파랑이를 바꿔주세요. 파랑. 파랑아, 너 대체 어디야? 미안해. 가출자가 날 묶어놓고 도망쳤어요. 그건 못 나오는 거야? 미안해. 나올 방법이 없는 거야. 분명 어깨는 어디 소원에 구멍하러 가자. 자, 가자.
그럼 세수도 풀어줘. 어. 빨리 나가야 돼. 같이 인구절로 가자. 잠이 잘 들어 하나 다시 직장에서 계속 조회상은 찍혀있다. 휴, 겨우더라면. 꿈과 세계 소멸. 조금만 늦었더라면. 이 바다 분은 가야 됐어. 기억을 못한다고 해도. 꿈과 세계 소멸. 농담이야. 난 여행 끝이 날 거야. 파랑 이번님 갖고 있어요. 네. 하나 밥 먹자. 네. 가요. 끝입니다. 엔드. 플레이해줘서 감사합니다. 마지막 남은 스토리 볼까요? 엄마 아니면 정말 아니마니 아니마가 왔다고. 엄마 아빠 끝. 마지막 스토리도 봤습니다. 엔드. 엔드. 이제 끝났습니다. 여러분들.